안녕하세요. 문상훈입니다. 그 오지 않는 당신을 기다리며가 이제 또 오게 됐는데 모시고 싶은 분을 드디어 모셨습니다. 오늘의 게스트는 미노이님입니다.
안녕하세요.
자기소개 좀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미노이라고 하고요. 지금 요리조리만 찍다가 이런 거 찍으러 왔더니 적응 중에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MBTI가 어떻게 되세요? 저 INTP거든요.
오.
미노이 씨도 짝사랑 해보셨나요? 다리 떴다고 전화 주시는 거 이해 가능하신가요? 저희가 이제 오늘 미노이님이 이제 와주신다고 하니까 사실 저희 같이 일하는 친구들도 그렇고 저도 그렇고 미노이님 팬들이 워낙 많아가지고 저희가 이제 마음을 담아서 선물을 하나 준비해봤거든요.
우와.
직접 꺼내보세요.
헉! 대박. 대박이라고 써있어요.
진짜.
어? 이거 커스텀이에요?
네.
이것 좀 보세요.
여기 이거 선글라스도 따로입니다.
진짜요?
다림질해서 만드는 거예요. 저희가 직접. 이거 위치까지도.
헉!
그 다음에 요게 이제 그 음표.
대박. 헉! 이걸 만드셨다고요?
네. 와펜을 따로따로 다 해가지고. 그래서 거기 가면 이 장갑만 팔고 이 와펜 판이 여기 엄청 쭉 있어요.
오.
그 한식 뷔페처럼.
아, 너무 감사해요. 얘가 밍밍이고 세상이군요.
네. 혹시 이거 착용한 채로 뭐 하실 마음 있으신가요?
아니요? 아, 너무, 너무 마음에 들어요.
마음에는 드시나요?
너무 감사해요. 진짜. 너무 귀엽고 너무.
저희가 이제 오당기가 음식이 이제 오기 전까지 워밍업을 최대한 해보자.
아,
뭐 노래나 뭐 좋아하는 영화나 요즘 보는 유튜브나 이런 걸 보면서 막 이렇게 워밍업을 해놓고 딱 맛있게 먹자를 이제 준비하는 콘텐츠라서 저희 이제 미노이님께 어떤 걸 먹으면 괜찮을지를 좀 여쭤봐도 괜찮을까요?
네. 솔직하게 말해야 돼요.
네네.
매운 갈비찜이라고.
아, 매운 갈비찜.
네.
매운 거 잘 드시나요?
네, 잘 먹어요.
와, 그러면은 그 떡볶이 기준으로 몇 단계로 드시나요?
많이 맵게 먹고 싶다. 그러면 3단계까지.
와, 그 술도 좋아하세요?
아니요, 술 안 좋아해요. 저 술이 너무 싫어요.
어, 왜요?
술 마시면 기분이 이상해지고 속이 이상해지고 그게 싫어요.
네. 어, 그러면은 저는 좋아하니까 제가 준비한 건 저만 마시겠습니다.
네. 아, 네.
그 매운 갈비찜이랑 어울리는 게 이제 막걸리. 좀 사치를 부려서 조금 좋은 막걸리를 한번 준비해봤습니다.
오, 해창?
네, 맛있어요.
아, 진짜요?
네, 요겁니다. 저 요걸 한번 준비해봤는데 요게 이제 9, 11, 15인가? 하여간 뭐 이렇게 그 도수별로 있는데 위로 갈수록 확 비싸집니다. 아무튼 이건 저만 먹도록 하겠습니다.
아, 저도 한 입만 주세요.
안 될 것 같아요. 농담입니다. 농담인데 저희가 메뉴를 한번 같이 골라보면 되거든요. 이렇게 아싸리 그 프랜차이즈로 가는 건 어떠세요?
아, 근데 제가 많이 먹어보지 않은 메뉴예요. 한 번 먹어봤거든요. 그래서 잘 모르긴 하는데 아싸리 프랜차이저로 가도 좋을 것 같기도 하고.
네. 네. 알겠습니다.
네.
메뉴가 0.3, 0.5, 살짝 매콤, 신라면보다 덜 매움, 신라면보다 매움, 불복면, 엽떡, 죽을 만큼.
죽을 만큼 한번 해볼까요?
한번 정말 해볼까요? 정말로? 오늘 한번 좀 도전해볼까요?
도전 한번 해보고 싶어요.
알겠습니다. 정말. 물 쿨피스.
전 물이요.
그러면 당면, 떡, 오뎅, 메추리알, 치즈사리 뭐 이런 거 추가하시면.
저는 메추리알이랑
네, 참치 마요네즈 주먹밥 2인 할까요?
네.
이렇게만 할까요?
네.
마카로니 좋아하세요?
아니요. 마카로니 안 좋아해요. 좋아하세요?
네. 이제 미노이님 팬분들 이제 굉장히 많이 좋아하시는 영상 중에 그 무대 영상 얘기해도 괜찮을까요?
네.
어떠셨어요?
나 살랑살랑해 말랑말랑해.
왜냐면 저는 그거 보고서 약간 눈물이 날 뻔했어요. 왜냐면 제가 그랬었거든요. 아, 뭐 그 자세한 내막은 모르지만 <laughs> 혹시 그 비하인드 스토리 좀만 말씀해 주시면 안 되나요?
아니, 그때 제가 떨고 있는지 몰랐어요.
네.
그게 세 테이크 안에 찍었어야 됐거든요.
아,
근데 일단 첫 번째 테이크를 찍었는데 제가 음악 방송이 처음이다 보니까 춤도 춰야 되고 노래도 해야 되는데 그 노래를 너무 이제 생으로 불러야 되는 거였단 말이에요.
네.
준비를 너무 이제 잘 모르고.
네.
그래서 춤을 추자니 노래를 못하겠고 노래를 하자니 춤을 못 추겠고 그래서 첫 번째 모니터를 확인했더니 엉망진창인 거예요. 그때 이제 표정이 굳기 시작했어요. 굳기 시작해서 이제 두 번 안에 끝내야 된다. 두 번째 이제 찍는데 저는 떨고 있다고 생각하지 않았는데 떨고 있더라고요.
어.
그치요?
혹시 지쳤나요? 미노이님 하면 이제 팬분들이 너무 막 이제 열받아하고 막 그러니까 내가 오늘 너무 했나? 너무 약 올렸나? 혹시 집에 와서 후회하실 때도 있으신가요?
저는 그런 거보다 아, 왜 이렇게 말을 못하지? 그러니까 저는 말 잘하고 싶거든요. 근데 말을 잘 못하는 거예요. 그리고 제가 대화에 억지 질문을 잘 못해요.
아,
그래서 네, 아니요로 대답하고 대화를 끝내버리는 그러고 싶지 않은데 그랬군.
네. 고양이 자랑 좀 해주세요.
일단 두 마리고요.
네.
한 마리는 새섬.
세서미 스트리트 할 때,
네. 한 마리는 밍밍이.
밍밍하다 할 때,
네. 이유는 밍밍이는 이렇게 얼굴이 납작하게 생겨가지고 실제로 밍밍이하게 생겼어요.
네. 삼삼하게.
네. 세서미는 세서미 스트리트 할 때 그 스트리트 출신이에요, 그 친구가. 그래서 세서미 스트리트라고 지어주자.
세서미 스트리트 캐릭터 중에 누구 제일 좋아하세요?
아, 안 좋아해요. 자랑을 하자면 세서미는 저를 졸졸 따라다니고요.
와.
밍밍이는 필요할 때만 저를 찾는 그런 고양이고요.
너는 나를 어쩔 때만 좋아해.
미노이님은 필요할 때만 찾는 편이신가요? 졸졸 따라다니는 편이신가요? 좋아하는 사람이나
졸졸 따라다니죠.
좋아하는 사람한테요?
네.
저는 필요할 때만 찾는 편인 것 같아요. 대신 너도 나 필요할 때만 찾아도 나 안 섭섭해해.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좀 이해 잘 안 갔던, 야 연락 좀 해라 하면 지도 안 했으면서 그런 거 있잖아요.
그렇게 생각하면 저도 졸졸 따라다니진 않는데요?
졸졸 따라다니거나 안 필요할 때도 찾는 사람은 한 명이면 되는 것 같아요. 그죠?
딩동댕, 딩동댕, 맞아요.
Yes.
저희 집에는 이런 카페트 깔면은 고양이가 다 뜯어가지고 난리가 났는데 여기는 깔끔한 상태를 유지 중인 게 좀 부러웠어요.
맞아요. 난리 나죠. 여기 집주인이 고양이 알러지가 있대요.
아, 진짜요? 고양이 알러지 없애주는 사료 있는데 그거 먹이면 알러지 없는데 고양이한테도 건강에 나쁘지 않고 사람한테도 괜찮아요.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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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사람이 먹으면 없어져요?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아, 그 고양이가?
고양이가.
미노이님 가사 쓰시거나 이런 거 할 때 티타임 같이 하신 정열님 오셨을 때도 여쭤봤었는데, 미노이님은 요만큼의 겪은 일을 이렇게 얘기하는 편이신지 아니면은 엄청 많은 일을 겪었는데 그거를 정말 다리고 다리고 우리고 우려서 요만큼만 내시는 편인지가 좀 궁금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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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만큼 겪어도 말을 못해서 이렇게 쭈글쭈글하게 요만큼 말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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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 페레로쉐 다 먹은 껍데기처럼.
네. 페레로로 딱이다.
제가 요즘 꽂힌 말인데 그냥 뭐 아무튼 그런 표현이 있잖아요.
네. 네.
근데 그냥이나 아무튼이란 단어가 그게 이제 엄청 복잡한 그 퍼즐의 한 모양 같은 단어라는 생각이 자꾸 들 때가 있었어요. 그게 무슨 말이냐면은 그 단어 말고는 이제 설명이 안 되는 순간들이 좀 있는 것 같아요.
네.
왜 그래? 하면 그냥 이 이제 엄청난 거의 한 문단 책 한 권급의 긴 문장들이 한 딱 두 글자로 함축된 느낌, 그런 느낌을 굉장히 좀 많이 받았었어요.
오. 오, 좀 멋지다, 이거.
Yes.
그냥.
그냥
그냥?
아, MBTI가 어떻게 되세요?
저 INTJ요.
저 INTP거든요.
오,
T시면은 다리 떴다고 전화 주시는 거 이해 가능하신가요?
이해는 가요. 근데 굳이?
굳이? 미노이 씨도 짝사랑 해보셨나요?
네.
그러면은 어떤 핑계로 전화하시나요?
저 핑계를 안 대요.
아,
뭐해?
나 그냥 누워서 있었어.
아, 뭐, 그 연인의 그 대화인가요?
그냥 해봤어요.
아,
그냥 나 누워 있었어.
아, 나도.
어,
뭐해?
음식 오고 있어가지고 배달 음식.
오,
왜 전화했어?
그냥.
혹시 봄날은 간다 그 차 안에서 장면 아세요?
어, 네.
라면 그 얘기할 때 저는 그때와 같은 숨막히는 긴장감을 느꼈습니다.
네. 아,
민우님은 우울할 때가 있으세요?
네.
많으세요?
네.
보통 좀 우울한 편이신가요? 보통 좀 좋은 편인가요?
보통 우울한 편이에요.
오.
의외죠?
근데 저는 그럴 수도 있다라고 생각했어요.
어,
저는 이제 우울을 엄청 좋아하고 심지어는 이제 우울한 상태가 제 디폴트 느낌일 때도 있거든요. 이제 약간 그 적정 수온 요런 느낌인데 미노이님은 우울을 그럼 즐기시나요? 아니면은 즐기진 않는데 그냥 항상 그 인사이드 아웃처럼 좀 따라다니는 느낌인가? 슬픔이처럼?
후자요. 슬픔이에요.
그럼 그럴 땐 보통 어떤 노래 들으세요?
노래도 안 듣고 티레비도 안 보고요. 아무것도 안 해요. 자요, 그냥. 계속 자요, 그냥.
몇 시간까지 자보셨어요?
이틀 동안 4시간 깨어 있었어요.
와, 학교 다닐 때도 많이 주무셨어요?
그때는 아주 그냥 빨리빨리 됐죠. 공부 열심히 했어요.
그러면은 막 시험 전날이나 시험 아침에 많이 한 척 하시는 편이세요? 안 한 척 하시는 편이셨어요?
아, 어떤 척도 하지 않고 빨리 그 친구들 꿀팁 찾아서 그 공부 잘하는 친구들한테 가서 야, 꿀팁 뭐야? 이번에 나오는 거 뭐야? 이러면서 하나라도 더 건지려고.
그러면은 집중을 잘 하셨어요? 책상에 앉아서?
어? 근데 좀 했던 것 같은데요?
딴짓도 많이 하셨어요? 저는 거의 딴짓 했거든요.
아, 저는 제가 하겠다 마음 먹으면은 진짜 끝장을 내야 되는 성격이어서 영어 수학은 못했고요.
와,
나머지는 잘했어요.
어떤 과목을 제일 좋아하셨어요?
저 한국지리요.
근데 미노이님은
네.
약간 취향의 영역인데요.
네.
비유 같은 건데 한 곡을 여러 번 듣는 사람을 좋아하세요?
네.
아니면은 거의 모르는 곡이 없을 정도로 다 한 번씩 들어보고 넓은 사람을 좋아하세요?
넓은 사람이요. 왜냐면 제가 한 곡만 듣거든요.
그 약간 이런 느낌인가요? 음향? 미노님 평생에서 제일 많이 들은 곡을 하나 꼽아보라면 뭐가 있을까요?
저는 Erykah Badu의 Certainly라는
Certainly not me.
제일 많이 들은 것 같아요.
평생 동안요?
네.
왜 많이 듣게 되셨어요?
아, 너무 마음에 쏙 들었어요.
와.
약간 꿈틀거리는 짜릿함?
저도 약간 그런 것 같아요. 막 어깨 막 움찔움찔하고 그 물리치료 같은 거 받을 때 전기 이렇게 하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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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되는 거 있잖아요.
네.
그런 느낌이 드네요.
아,
전신에서 전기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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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되는 거 있잖아요. 저절로.
아, 네.
맞다. 주먹밥 이거 주먹으로 만들어서 드세요? 그냥 퍼 드세요?
오늘은 만들어 먹고 싶은.
저는 이거 이렇게 해서 이렇게 먹어요.
아, 이렇게요? 와, 약간 인도 스타일로?
네.
제가,
얘가 밍밍인가요?
네, 뭐 아무나,
열어봐도 돼요?
네.
좀 더 작게 만들어도 되는데.
헐, 대박. 저 회색 후드티 진짜 필요했거든요.
와. 촬영한다고 어제 다운펌 했거든요. 정돈이 덜 됐습니다. 어제 파마를 바로 눌린 상태여가지고. 저희가 썸네일 촬영을 이제 해야 되는 게 있거든요.
아, 네.
예를 들면 이런 거 있잖아요. 막 이런 거 있잖아요.
아,
말하면 안 되는 걸 말하셨다거나 그런 느낌이 있으면 좋을 것 같은데.
아, 네. 아유, 다음 하셔서 되게 크리스피하게 <laughs> 이렇게.